수영복 입고 싶었는데 체형 때문에 포기한 적 있으시죠? 나는 하체가 고민이야. 나는 볼륨이 부족해. 나는 뱃살이 너무 많아서 힘들어. 그런데 요즘에는 수영복이 정말 다양하게 잘 나오거든요. 부족한 부분만 가볍게 커버하면 충분해요. 제가 체형별로 총 9가지 깔끔하게 정리했으니 체형별 수영복 고르는 방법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딱 이렇게만 입어 배사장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체형별 수영복 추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는 뱃살 고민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수영복 추천입니다. 배에 군살이 많아서 수영복 입을 때 신경 쓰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스타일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복부를 탄탄하게 잡아주는 하이 웨이스트의 셔링 디테일 수영복이라든지 화려한 패턴이 들어간 원피스형 수영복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민자 수영복은 뱃살 그림자가 도드라져 보일 수 있지만 패턴 수영복은 시선을 분산시켜서 훨씬 자연스럽게 커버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소재의 흐물한 원단보다는 복부를 살짝 눌러주는 탄탄한 소재를 꼭 선택해주세요. 이제 이런 분들 있으시겠죠? 패턴 싫어요, 민자 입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께는 복부에 붙지 않고 허리부터 A라인으로 퍼지는 수영복이나 복부에 셔링이 많이 잡혀있는 이런 수영복 추천드릴게요. 자연스럽게 복부는 가려주고 실루엣은 여리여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원피스 말고 비키니 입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께는 배꼽 아래로 떨어지는 수영복 입으면 어떻게 되죠? 뱃살이 툭 하고 튀어나오죠. 배꼽 위까지 덮는 하이 웨이스트의 셔링 디테일 비키니를 추천드릴게요. 하이 웨이스트가 배를 감싸주고 셔링이 주름처럼 뱃살을 자연스럽게 덮어줘서 이게 뱃살인지 셔링인지 모르게 연출됩니다. 결론적으로 통통한 뱃살이 고민이시라면 셔링, 하이 웨이스트, 패턴 활용만 잘해도 살 안 빼고도 예쁘게 자연스럽게 수영복을 소화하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엔 하체 비만 체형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수영복 추천입니다. 억밑살, 승마살, 허벅지 고민 있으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이럴 땐 하체를 자연스럽게 커버하고 상체로 시선을 끌어올리는 디자인을 고르는 게 포인트예요. 추천 스타일은 총 3가지인데요. 커버 스커트 디자인, 커버 팬츠, A라인 원피스 수영복이에요. 특히 A라인으로 퍼지는 스타일은 허벅지와 엉덩이를 자연스럽게 가려주고 다리 라인을 여리여리하게 살려주는 효과가 있어요. 또 프릴이 살짝 달려있으면 시선을 분산시켜주는 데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주의해야 할 점은 가끔 미니스커트형 수영복을 샀는데 억밑살이 다 보이거나 스커트가 어정쩡하게 뜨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앞은 살짝 짧고 뒤는 충분히 덮어주는 언발 기장의 디자인이나 사선으로 적당히 퍼지는 세련된 플레어는 훨씬 더 세련돼 보이고 하체는 커버되면서 키도 더 커 보이는 효과까지 줍니다. 그리고 요즘 커버 팬츠 스타일도 정말 많이 입으시잖아요. 이때 중요한 건 소재 선택이에요. 너무 얇고 밀착되는 소재는 오히려 승마살이나 허벅지 라인을 드러낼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타이트하거나 흐물흐물한 것보다 적당히 통이 있으면서도 살짝 힘 있는 얇은 소재가 실루엣을 자연스럽게 잡아줘서 좋아요. 딱 맞는 디자인만 골라도 엉미살, 허벅지살, 승마살까지 모두 자연스럽게 가려지면서 골반, 힙도 섹시하면서 커 보이고 전체 실루엣이 훨씬 예뻐 보여요. 정리하자면 하체가 고민이신 분들은 스커트나 팬츠로 자연스럽게 커버되면서 상체에 포인트를 주는 스타일을 선택해보세요. 그럼 훨씬 더 균형 잡히고 예쁜 수영복 핏이 완성됩니다. 세 번째는 팔뚝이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수영복으로 넘어갈게요. 팔뚝살 때문에 민소매 수영복 입기가 망설여진다, 이런 경우 많으시죠? 이럴 때 민소매보다는 팔을 살짝 가려주는 디자인이 훨씬 더 부담이 없어요. 추천 스타일은 소매 있는 수영복, 래시가드형 디자인, 프리 숄더, 플레어 소매 디자인. 여기서 꼭 주의해야 할 점은 소매의 핏인데요. 소매 끝이 고무줄 처리되어 있거나 소매통이 좁은 디자인은 오히려 팔이 더 두꺼워 보일 수가 있어요. 대신 셔링이 들어가 여유 있는 소매통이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퍼지는 플레어 소매를 추천드려요. 이런 스타일은 훨씬 여리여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매 디테일인데요. 퍼프 소매가 너무 각지거나 맞주름 핀턱 처리가 되어져 있는 디자인은 오히려 시선이 팔뚝으로 집중되기 때문에 피해주세요. 시선을 팔뚝으로 집중시켜서 더 통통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소매가 부드럽고 팔뚝 라인을 따라 자연스럽게 일자로 차르르 떨어지는 소매나 핀턱 맞주름 없이 자연스럽게 퍼지는 디자인, 이런 수영복이 팔뚝 커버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팔에 살이 있어도 비키니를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 위에 얇은 셔츠형 가디건 하나만 뚝 걸쳐주면 팔뚝 부담 없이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정리하자면 팔뚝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소매 디자인과 기장, 핏만 잘 골라도 팔은 슬림하게 얼굴 라인까지 작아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네 번째는 큰 가슴이거나 상체에 살이 집중된 체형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수영복 추천입니다. 이런 체형은 glamorous한 매력은 있지만 조금만 잘못 입어도 상체가 부풀어 보이고 목이 짧아 보이고 실제보다 더 부해 보일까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나 팔뚝살, 겨드랑이살이 부각되니 수영복 고를 때마다 진짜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체형의 핵심 포인트는 상체를 답답하게 덮기보단 예쁘게 드러낼 부분을 과감하게 드러내고 넥라인을 시원하게 파주는 디자인을 선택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스타일은 깊게 파인 브이넥 수영복인데요. 목선을 길고 시원하게 만들어줘서 상체를 슬림하게 잡아주고 팔뚝, 부유방까지 덮어주는 소매 디자인은 팔뚝과 겨드랑이 살까지 부드럽게 커버해줘서 체형이 훨씬 정돈돼 보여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과한 프릴이나 퍼프 소매, 답답하게 올라온 브이넥은 상체로 시선 처리가 되고 오히려 상체가 더 짧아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체형도 비키니를 입고 싶으시다면 위에 얇은 가디건이나 커버업을 가볍게 걸쳐서 예쁜 바스트 라인은 드러내고 팔뚝이나 겨드랑이 살은 커버업으로 가려주면 은근 섹시하면서도 부담 없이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허리 라인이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수영복 추천인데요. 허리와 골반 라인이 일자로 뚝 떨어지는 체형, 몸매가 밋밋해 보이고 허리가 잘록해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수영복 고를 때 고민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땐 허리에 착시 효과를 주는 디자인을 고르는 게 핵심이에요. 추천 스타일 총 3가지인데요. 양옆 배색이 들어간 수영복, 양쪽 허리에 블랙과 화이트처럼 컬러 블록이 들어간 수영복은 가운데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이게 착시 효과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허리 디테일, 사이드 커팅 디자인은 허리 라인의 절개선이나 컷아웃이 들어가면 슬림하고 잘록한 실루엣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또 상체에 포인트 있는 수영복은 가슴골이 살짝 보이는 V라인이나 넥라인의 포인트로 시선을 허리보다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디자인도 추천드려요. 이렇게 일자 허리 고민이신 분들은 착시를 잘 활용한 디자인만 골라도 훨씬 슬림한 허리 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작은 가슴 체형에 어울리는 수영복 추천입니다. 이런 체형은 옷발은 잘 받지만 노출이 많거나 밋밋한 디자인을 입으면 오히려 더 왜소하고 평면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볼륨감 있는 디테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추천 스타일은 프릴, 셔링, 퍼프 같은 디테일로 바스트에 입체감을 주는 디자인으로 자연스러운 volume up 효과를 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또 원단 자체의 텍스처가 볼륨감 있게 있는 이런 수영복에 볼륨 브라가 내장된 타입은 스타일도 챙기면서 체형 커버에 좋죠. 반대로 너무 얇고 납작한 튜브탑이나 삼각 비키니 또는 가슴까지 깊게 파이고 디테일이 있어도 이렇게 바스트 쪽이 여유가 많아서 헐렁거리는 디자인은 오히려 더 빈약해 보일 수 있으니까 피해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난 비키니가 좋아요 하신다면 가슴 쪽이 밋밋한 무지보단 패턴이 있는 걸로 디테일이 더해진 밝은 컬러를 꼭 선택해보세요. 훨씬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살릴 수 있어요. 또는 스커트 세트 디자인으로 골반에 포인트를 주면 하체에도 볼륨이 더해져서 전체적인 비율이 좋아집니다. 또 상체는 말랐는데 골반이 큰 경우라면 상체에 프릴이나 패드가 들어간 수영복으로 시선을 상체로 끌어주면 전체 비율이 균형 있어 보여 훨씬 좋아요. 일곱 번째는 어깨가 넓은 체형, 흔히 말하는 어깡이 분들을 위한 수영복 추천입니다. 어깨가 넓으면 상체가 상대적으로 강해 보이고 전체적인 비율이 위로 몰려 답답해 보일 수 있죠. 이런 체형은 어깨선을 자연스럽게 분할해주고 하체에 볼륨감을 주는 디자인을 선택하는 게 핵심이에요. 추천 스타일은 총 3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one shoulder 스타일. 어깨를 자연스럽게 분할해줘서 훨씬 슬림하고 균형 잡힌 상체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허리 부분에 커팅 디테일이 들어간 one shoulder 디자인은 시선 분산, 섹시미, 체형 보완까지 한 번에 잡아주는 좋은 수영복이에요. 두 번째는 두꺼운 스트랩 수영복인데요. 어깨선이 안정적으로 잡히면서 시각적으로 어깨의 넓이를 보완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세 번째는 스커트형 디자인 수영복인데요. 상하체 밸런스가 자연스럽게 맞춰주면서 전체 실루엣이 훨씬 예뻐져요. 반대로 어깨선을 가로로 넓게 강조하는 오프숄더나 가로 스트라이프 디자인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어깨가 더 넓어 보일 수 있으니까요. 여덟 번째는 어깨가 좁은 체형, 흔히 말하는 어좁이 분들을 위한 수영복 추천인데요. 어깨가 좁으면 상체가 빈약해 보이기도 하고 전체적인 몸 비율이 아쉬워 보일 수 있죠. 이럴 때는 가로로 시선을 넓혀주는 디자인을 선택해 어깨 라인을 자연스럽게 확장시켜주는 게 포인트예요. 추천 스타일은 총 3가지예요. 첫 번째는 오프숄더 보트넥 스타일 수영복은 어깨선을 가로로 넓혀주는 디자인으로 상체가 더 여리여리하고 비율 좋아 보이게 만들어줘요. 퍼프 소매 디자인, 봉긋한 퍼프 디테일을 어깨 라인을 강조해주기 때문에 좁은 어깨를 넓어 보이게 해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팁 하나, 팔뚝 고민 체형에는 각지고 과한 퍼프는 피하라고 했었죠. 하지만 어깨가 좁은 분들에겐 각지고 과한 퍼프도 괜찮아요. 볼륨감을 살려주고 어깨 라인을 예쁘게 보이게 해주거든요. 주의할 점은 두꺼운 브이넥 스트랩, 시선을 아래로 끌어내려서 어깨가 더 좁아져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깨 기장과 핏, 어깨도 사람마다 다른데 많이 좁으신 분들은 어깨선이 바깥으로 너무 나가 있거나 어깨 기장이 짧은 디자인은 소매가 이렇게 흘러내릴 수 있어요. 어깨를 충분히 덮어주는 디자인이 안정감이 있고 실루엣도 더 예쁘게 떨어집니다. 이런 스타일 얇은 스트랩에 halter neck으로 포인트 주고 맞주름 셔링으로 퍼프도 봉긋하게 잡아줘서 어깨 라인도 예쁘고 어깨선이 안쪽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안정감을 주죠. 이런 수영복 추천합니다. 정리하자면 어좁이 분들은 오프숄더, 퍼프 소매, 보트넥 스타일을 활용해 어깨를 자연스럽게 넓혀주고 스트랩은 얇은 디자인으로 고르면 상체 비율이 확 살아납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키가 작거나 허리가 긴 체형을 가지신 분들을 위한 수영복 추천인데요. 우리 키작녀분들 수영복 고를 때 비율 진짜 중요하잖아요. 나름 비키니 입었는데 다리가 짤뚱해 보이면 아쉽고 허리는 길어 보이면 답답해 보여요. 그래서 이 체형의 핵심은 모든 시선을 위로 끌어올리고 다리는 길어 보이게 만드는 디자인을 고르는 거예요. 추천 스타일은 총 3가지인데요. 하이 레그 디자인은 다리는 길어 보이지만 엉덩이 노출이 살짝 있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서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상체에 포인트가 있는 디자인, 밝은 컬러, 리본, 프릴, 디테일 등으로 시선을 위로 끌어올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원피스형 수영복인데요. 허리선이 높고 스커트가 위에서부터 떨어지는 디자인이 좋아요. 이렇게 허리 절개선이 낮고 스커트가 아래로 떨어지는 디자인은 허리가 더 길어 보이고 키가 작아 보일 수 있으니 허리 절개선이 위에 있으면서 스커트 기장도 살짝 짧은 디자인으로 꼭 골라보세요. 정리하자면 키가 작거나 긴 허리 체형이신 분들은 하이 레그로 다리를 길어 보이게, 상체 포인트로 시선은 위로, 허리선 높은 원피스 디자인으로 전체 비율 잡기, 이렇게 세 가지 요소만 잘 잡아도 올여름 누구나 비율 좋은 핏 완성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체형별 수영복 추천을 준비해봤습니다. 요즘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팁으로 체형에 맞는 수영복 꼭 찾으시고, 사실 가장 좋은 거는 가까운 매장에 가셔서 많이 입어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스타일을 입어보면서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핏을 꼭 찾아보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은 수영복 하울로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